음, 오늘부터 그 십성에 대한 부분을 할 거예요. 접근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참 많이 했는데 어쨌든 어, 십성을 정리를 하고요. 음, 그걸 다 궁별로 대입까지 하고 또 그게 다 천간별, 지지별, 또 십성의 부분들이 달라질 테니까요. 어쨌든 에, 해보자고요. 최대한 어, 뭐라 할까, 이렇게 그 기존의 십성을 바라보던 생각을 흔들으려고 제가 시도를 할 거예요. <laughs> 에, 왜 그러겠어요? 고정관념 때문에 그렇죠. 음, 그래서 그걸 흔들어서 이것이 십성이다 이게 아니고요. 음, 고정관념을 깨서 자기 스스로 어, 십성을 바라보는 체계를 확립하시라는 얘기죠. 제가 얘기하는 게 정답이다 이게 아니고 어, 지나치게들 고착돼 있어요. 생각, 그 십성에 대한 생각들이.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할 테니까 어, 맞다 틀리다가 아니고 어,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가 더 중요하다. 예, 그걸 먼저 염두에 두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음, 이건 성이잖아요. 성. 성은 신의, 신의 음양이잖아요. 성신. 그래서 일월 성신 하잖아요. 일은 성이고 월은 신이에요. 음, 성은 스스로 빛나는 별을 얘기하고요. 신은 빛을 받아서 나는 별을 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옛날 어머니들이 장독대에서 어, 기도하실 때 어떻게 합니까? 예, 일월 성신께, 뭐한테? 자연한테. 예, 그 여기서 자연은 그냥 일반적인 뭐 우리가 얘기하는 바람 불고 비 오고 하는 자연이기도 하지만은 음, 그냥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거든요. 내가 살게끔 하는 힘이죠. 그게 일월 성신이에요. 그러니까 빛나는 것과 그 빛을 받아서 작용하는 것, 성신이죠. 신, 신, 신의 반대는 귀이기도 하죠. 귀.
예. 근데 이렇게 살로 신, 살, 신, 귀, 신 이렇게 표현하게 돼요. 이게 이쪽이 음이고 이쪽이 양이라는 뜻이에요. 예, 다 음양적 그 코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신해도 스스로, 이 신은 양이니까 스스로, 스스로 자기가 뭔가를 운영한다는 뜻이에요. 자기를 드러낸다. 그래서 십성, 십신 한다는 것은 그 각각이 하나의 스스로 빛나는 별처럼 작용하는 것을 얘기하게 되겠죠. 어, 그, 이, 이 성, 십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얘기하는, 어, 체용을 얘기할 때, 예, 체가 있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무엇이 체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체라고 하는 것의 부분이 뭔가의 쓰임으로 <clears throat> 정해질 때, 그죠? 그 쓰임을 얘기하죠. 예. 만약에 불이라고 하는, 불이라고 하면 우리는 불이라고 하는 체를 알잖아요. 체를 파악하죠. 불은 위에 있다, 올라간다, 뜨겁다, 뭐 상승한다. 그죠? 어, 근데 그거의 용은 다 다르잖아요. 담뱃불, 가스불, 어, 연탄불, 뭐예요 이거 다 용이죠. 그럼 연탄불만, 연탄불만 보고, 연탄불만 보고 불을 여, 유추할 수도 있어야 되겠죠. 그죠? 용을 가지고 체를 유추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그게 격물치지예요. 물을, 물을 연구해서, 물을 공부해서, 그걸 파악을 해서, 어, 체를, 그 본질을 이해하는 것. 이게 격물치지이죠. 예, 주자가 얘기한 공부하는 방법을 그 격물치지라고 합니다. 격물치지하는 것을 옛날에는 격치 이렇게 줄여서 얘기를 했어요. 그 격치가 곧 뭐예요? 사유하는 것, 과학하는 것. 그게 과학이라는 용어는 근대에 일본이 만들어낸 용어이고요. 서양의 용어를 한, 한자적인 부분으로 전환하느라고 과학이라는 용어가 붙은 거고, 원래 우리가 썼던 것은 격치였죠. 격치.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 십성이라고 하는 것은 체를 어떻게 쓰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십성은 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용. 무엇의 용이 되겠네요. 그죠?
예, 그러면 일간을 정해놓고 일간의 재성이다, 관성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일, 일간의 재성, 일간의 관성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그 관성이라고 정해진 것은 일간이 관성으로 용하겠다 이 얘기예요. 음, 근데 이건 일간 기준에 일간을 채로 놓은 거잖아요. 일간을 채로 놓고 봤을 때 어, 무엇, 쓰여지는 무엇이 정해질 거 아니에요? 이건 만약에 재성, 음, 재성, 일간의 재성, 만약에 병화, 그러면은 이게 뭐 신금, 이렇게, 신금이면 정재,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일간이 신금을 정재로 쓴다. 쓴다. 용이죠. 그러면 이 신금은 정재로 용되어진다. 이 얘기예요. 이게 지금 얘기한 십성이에요. 이건 일간 기준이죠. 그죠? 근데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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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신금을 기준으로 얘기하면은, 신금을 기준으로 얘기하면은 이 일간이 관성이네. 그죠? 신금을 기준으로 바라보면 일간이 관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일간만이 체가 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체를, 채, 체를 달리 보실 수도 있잖아요. 요 재성으로 정했던, 일간 기준에서 재성으로 정했던 것을, 그것을 체로 놓고 볼 때는 일간이 용이 되겠네요. 그죠? 그때는 일간이 상대적 체의 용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체용을 상대적으로 바라보실 수 있어야 돼요. 여기까지 다 아시죠? 지금 우리가 쭉 해왔잖아요. <laughs> 지금 천간을 하면서 계속 그 얘기를 해왔잖아요. 음, 이게 자연스러우셔야 돼요. 이렇게 하는 게. 어, 일간에서 눈이 떨어지지 않으면은, 일간에서 눈이 떨어지지 않으면은 초등학교 졸업이 안 돼요. 음, 죄송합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부분, 이거, 이거 체용이라고 하는 부분이 사실은 그 명리 해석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명리 해석만이 아니고 동양 철학의 사유체계의 뭐 거의 절대적 부분이기도 해요. 이 체용론은 화엄사상, 화엄론에서 그 사유체계를 전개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것을 주자가 어, 불교, 불교, 불교를 어, 비판하기 위해서 불교의 용어를 끌어들여서 불교를 비판하죠. 그때 체용론을 주로 씁니다. 예. 근데 그게 꼭 불교 용어라고 해서 뭐 쓴다 못 쓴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이건 그냥 우리가 얘기하는 사유하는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툴일 뿐이잖아요. 예, 그래서 무엇을 채로 놓고 그 채를 어떻게 어, 활용하느냐, 그거에 대, 대응하는 용들을 어떻게 쓰느냐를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십성은 십성으로 뭘 용을, 어, 성을 붙인다고 하는 것은, 십성이라고 하는 성을 붙인다고 하는 것은 곧 뭐예요? 체의 용을 정한다는 뜻이에요. 그 체의 용을 정한다. 그러면은 체를 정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일간만 기준으로 체를 정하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다고요. 무엇도 다 체가 될 수 있다. 연간도 체가 될 수 있고요. 일지가 체가 될 수도 있고요. 배성, 그러니까 배성을 체로 놓고 대응하는 조건을 용으로 볼 수도 있다. 이 얘기죠. 그죠? 요 상대적 체용 관계까지 연결이 되면은 사주 보는 부분이 많이 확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십성을 한다는 것, 십성을 한다는 것의 가장 큰 핵심은 체의 용을 정하는 것이다. 어, 그것이 중요하죠. 근데 나 제가 왜 이 얘기를 강조하냐면은 일간 기준에서 십성을 정하고 그것으로 절대적인 형태에 한정 지어서 바뀌지 않는 십성으로 통변을 하는 것, 이게 문제라는 뜻이에요. 네. 그게 중요해요. 일간 기준에서의 십성을 정하는 것. 음.
가장 크게 일간 기준에서 십성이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육친이에요. 육친 통변을 할 때 가장 중요하죠. 나의 나로부터 발생되는 관계들을 통변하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육친 통변에서도 육친이라고 하는 그 대상, 그 대상이 어떠한 역할을 할까는 그 육친을 채로 놓고 다시, 다시 십성을, 그 성을 배정하셔서 보시라는 얘기죠. 그거까지가 어, 실제로는 중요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체용에서 뭐까지? 변까지. 체용, 일간 기준에서 체의 용을 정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뭐에 용을 변용해서 용을 채로 놓고 변형된 형태를 읽으시라는 얘기예요. 이게 체용 변까지 관찰이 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사주 보는데 많은 확장이 일어나요. 입체적 형태의 관찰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내 입장의 처가 아니고요. 내 입장의 처. 그게 일간 입장의 배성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일간 입장의 배성. 근데 그건 일간 입장에서 바라본 처예요. 근데 처는 입장이 다를 수 있어요. 왜, 왜 일간 입장만 얘기하냐고, 왜 내 입장만 얘기하냐고요. 그러면은 처를 채로 놓고, 처를 채로 놓고 용을 정하시면은 처의 입장이 보이겠네요. 그죠? 그러면 처가 나를 바라보는 게 보이겠죠. 그죠? 처가 나를 바라보는 게 보일 거 아니에요. 내가 처를 바라보는 거하고 처가 나를 바라보는 거하고는 다르다. 우리는 다, 다 대부분이 자기가 보는 것, 자기가 보는 것이 사실이고 진실인 것처럼 얘기하고 그게 옳은 것처럼 밀고 가죠. 상대는 아닐 수 있어요. 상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다고요. 요것만 잘 활용하셔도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통변에 대한 여러 가지 부분에서의 확장이 일어납니다. 다 그렇게 하시죠, 지금, 그죠? 예. 자, 이 부분을 가지고 계속 할 건 아니고 지금 다 어, 이런 식의 접근을 시도를 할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우리가 다 사주를 보실 때 끊임없이 바꿔서 바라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사건이, 사건이 일어났어요. 사건이 일어났으면은 사건이 일어난 시간, 일어난 장소로 가보시는 게 중요하죠. 그죠? 사건이 일어났으면은 그 사건 현장에 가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아, 요즘 기자들이 그렇게 현장 안 가고 그냥 여기서 한다며요. 이렇게. 예? 예? 그냥 받아서 쓴다며요. 자, 현장, 그 시간에 그 현장에 가 있는 것, 그, 그 입장에서 관찰하고 판단해 보는 것 중요하죠. 제가 답사 가서 꼭 그렇게 얘기해요. 음, 만약에 소쇄원 같은데 저 담양의 소쇄원이라고 참 아름다운 어, 원림 이렇게 정원 잘 만들어진 장원이 있습니다. 어, 그 제월당이 있고요. 그 아래 광풍각이 있죠. 어, 장원의 규모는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아주 짜임새 있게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대다수들이 그냥 봐요, 이렇게. 그죠? 제월당을 올려다 봐요, 이렇게. 예. 그거 뭐, 뭐예요, 그거? 머슴이라고요. 조가 그렇게 되는 거 보고 어, 벼슬 안 하다가 낙향, 낙향해서 그거 짓고 그냥 은일하죠. 그러면 그 사람, 그 사람의 시선에서 바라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람 입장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위치, 그 사람 생각, 그, 사, 그 시대, 이런 거의 입장에서 제월당에 앉아보야 될 거 아니에요. 올려다보지 말고 그 똑같은 시선에 맞춰야 되죠. 그 입장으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그 전경이 보이죠. 예, 아래에서 이렇게 올려다보고 아, 이쁘다, 아름답다, 머슴이나 하는 짓이라고요. 예. 그냥 어디 답사 가셔도 꼭 그 장소의 주인 시선, 그 시대의 시선과 맞추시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똑같아요, 지금 얘기하는 게. 예. 근데 그게, 그것도 숙달이 안 되면요, 그렇게 못하죠. 유럽 같은 데 여행 가셔서 가이드 막 쫓아다니고 그냥 그러다가 사진, 사진 찍고 그러고 끝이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뭐, 뭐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거? <laughs> 예? 이게 내가 그 입장이 돼보는 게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 주인님 입장, 그 같은 시선을 맞추는 이런 것. 지금 얘기한 체용을 바꾸어서 관찰하는 그 현장에 그 대상에 타자를, 타자를 바라보는데 타자 입장을 인식해보라는 얘기죠. 그렇게 가보지 않으면은 그게 참 어렵죠. 예, 그, 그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이건 중요한 공부 중에 하나예요.